어. 구월 삼일 여섯 시에요. 지금요, 보세요. 이거, 이거 이렇게 지금 로고를 자, 작성하려고 이게 정밀하잖아요. 로고 이 글씨 조그맣게 로고 지금 새로 만들려고 요렇게 작업을 하니까 얼굴하고 발에다가 화학무기 사린가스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을 쏴가지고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. 네? 이거 보세요. 구토제 쏘는 거. 지금 제가 약 한 시간 전에 영상 찍었죠? 이 옆방 사람한테 기침제 쏴가지고, 네? 기침하게 만들고, 저한테 이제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처럼, 예? 감기제를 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렸어요. 아직 안 올렸구나. 올릴게요. 어마어마합니다 지금. 예? 그렇게 옆방에다가 자살방지원한테, 예? 기침제 쏴가지고 기침한 열대 번 하게 만들어 놓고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처럼 발에다가 지금 어마어마했어요. 발에다가. 예? 제가 이제 바이러스에 <laughs> 감염된 것처럼 화학무기로 외부치료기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신경작용제, 독가스 화학무기죠. 그걸로 지금 온몸에다 갖다 때려붓기 시작하는 거야. 두통제, 열나는 약, 그 다음에 여기 모가제, 뇌졸중제, 예? 구토제, 가래제, 예? 요 팔뚝에 근육통제, 예? 마취제, 예? 어마어마하게 때려붙습니다. 어마어마하게. 예? 미친 사이코 새끼들. 여기 보세요. 정밀한 걸 하고 있어요. 로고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요거를 막 이렇게, 어? 정밀하게 신경 써서 해야 되거든요. 이 마우스로. 요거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는 얼굴하고 발에다가 욕을 못하게 막 경련이 일어나게 벌벌벌벌 떨리게 화학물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. 요 짓거리 하려고 자살방지원, 옆방 자살방지원한테 기침제 쏜 거예요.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처럼 화학무기 때려보려고. 나치 새끼들. 병신이죠, 병신. 의료인인데 치료는 못하고 국민들 아픈 거 치료는 못하고 바이러스 흉내나 내고 죽이고 빼앗고 병신이죠. 그걸 병신이라, 병신이라고 그러죠.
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.
Anyway, 지금 제가 그 해놓은 거를 일단 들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플레이 합니다. 자, 여기는 아무 짓도 안 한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떤 짓을 좀 해놓은 거예요.
여러분, <clears throat> 영상 편집을 하고 있어요.
플레이 할게요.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저걸 공부하면서 구토제를 쏘는 거예요. 얼굴에다. <clears throat> 끝없, 끝없는 고문이에요. 끝없는. 하루 종일 화학무기로 외부 치료로.
자, 여기까지는요. 뒤에 배경에